미안해, 희서야. 아까 기분 나빴지? 어? 뭐가? 아까 전에 버스에서 상처받았을 것 같아서. 아닌데? 내가 무슨 상처를 받아. 아닌 척 안 해도 돼. 너 표정에서 다 티났거든? 무슨 소리냐니까? 버스기사님이 나더러 학생이냐고 물었잖아. 그게 왜? 너한텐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나만 콕 집어서 학생이냐고 물어본 건 나만 어리게 봤다는 건데 같이 있는 입장에서 기분이 좀 그랬을 것 같아서. 아니, 아무 생각 없었는데? 그래, 그렇게 합리화하는 게 편하긴 해. 그래도 미안한 건 미안한 거라. 너한테 사과하고 싶어. 어, 그래라. 근데 기사님 눈이 좀 어두운가 봐. 내가 20대 같단 소리는 엄청 많이 들었는데 이 나이에 미성년자로 보이긴 또 처음이네. 아니지? 버스 운전하는 거면 시력이 좋은 거잖아? 어머, 나 그새 더 어려졌나? 기사님이 그런 의미로 물은 것 같진 않은데. 어르신들은 거짓말 못하잖아. 나 아무래도 더 어려진 것 같아. 10대에서 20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해보이나 봐. 더 어려지면 곤란한데. 어, 그래. 좋겠네. 그러지 말고 너도 관리 좀 해. 나랑 같이 다니면 더 늙어 보일 텐데. 나로선 미안하단 말이야. 내가 네 친구라서 솔직히 말해주는 건데 너 아직 38살인데 이미 40살은 넘어 보여. 아, 그래? 좀 들어 보이면 어때? 이미 결혼도 했는데. 그리고 결혼하고 애 낳으면 관리할 시간도 없어. 아, 그럼 네가 애 낳아서 그렇게 아줌마 티가 나는 건가 보구나? 난 아직 결혼을 안 해서 아줌마 세계에 대해서 전혀 모르거든. 애 낳으면 어때? 장기까지 늙어버려서 아무리 꾸며도 처녀처럼 보이긴 힘들지. 관리만 잘하면 아무리 애엄마라도 처녀처럼 보여. 미디어에 그런 영상 많잖아. 아, 그건 보여주는 직업 가진 여자들이나 해당되는 거고 너랑 나는 평범한 일반인이잖아. 무슨 소리야? 너무 세상 물정 모르는 소리 한다. 요즘 젊은 애들도 알 건 다 알아. 젊은 애들이 알아봤자 진짜 아줌마 세계를 어떻게 알겠니? 아줌마가 되면 처녀들이랑은 더 이상 못 섞여. 이미 오염돼버려서. 오염? 아, 미안. 표현이 좀 그랬지? 근데 여기서도 차이가 나네. 나는 아직 처녀라서 이런 것쯤 농담 삼아 얘기하고 들을 수도 있는데 넌 이미 아줌마라 농담을 농담으로 못 받잖아. 이런 거 보면 그냥 결혼 안 하고 혼자서 쭉 살고 싶어. 어차피 난 워낙 동안이라 40살 넘어도 겨우 30으로밖에 안 보일 텐데. 아, 그래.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살아. 솔직히 너도 결혼한 거 별로지. 나 볼 때마다 회의감 들지 않아? 난 원래도 동안이지만 아직 결혼 안 해서 더 처녀 같은데 너는 결혼하고 애 낳았단 이유만으로 폭삭 늙어버렸잖아. 아니, 난 결혼해서 더 행복한데? 이렇게 행복한 건 줄 알았으면 20대 때 그냥 결혼할 걸 그랬나 싶어. <laughs> 애쓴다. 나도 결혼이 불행의 시작이라는 걸 너무 잘 아는데.
야, 말 좀 가려하지? 이거 봐. 농담인데 또 발끈하네. <laughs> 알았어. 아줌마라고 그만 놀릴게. 참, 나 요즘 고민 생겼어. 뭔 고민? 나 조만간 26살짜리 남자애한테 고백받을 것 같아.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또. 내가 이번에 우리 회사에 남자 신입 한 명 들어왔다고 했잖아. 글쎄 걔가 나보고 자기보다 어린 줄 알았다면서 엄청 살갑게 말 거는 거 있지? 내가 38살이라고 했더니 그거 듣고 안 그렇게 생겼다면서 얼마나 놀라던지. 나보다 어린 여직원들 많았는데 듣는 내가 다 민망하고 미안하더라니까. <laughs> 아, 그건 그냥 제 나이로 안 보인다는 소리 아니야? 그게 어떻게 관심이야. 너는 결혼까지 해놓고 그런 플러팅도 못 알아들어? 남자가 여자한테 자기보다 어려 보인다고 하는 건 관심 있다는 얘기를 빙빙 둘러서 하는 거라고. 여자 기분 좋게 만들어서 환심 살라고. <laughs> 그냥 네가 선배 직원이라 그런 거 같은데. 나한테만 그런다니까. 아, 그래? 점심도 꼭 내가 있는 무리에 끼워서 먹으려고 하고 내 수저만 챙겨주고 내가 물 다 마시면 알아서 채워주고. 선배라서 그런 것 같은데? 이 눈치 고자야. 다른 여자들은 듣자마자 고민할 만하다고 생각할걸? 그래서 내가 너한테 말고는 어디 얘기하지도 못했어. 띠동갑이나 어린 남자한테 고백받게 생겼다고 말하면 왠지 자랑하는 것 같잖아. <laughs> 그래, 잘했다. 절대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지 마. 다른 여직원들이 괜히 너 시기해서 직장 괴롭힘 당할 수도 있어. 아, 그렇겠지? 아, 어떻게 거절해야 할지 고민이야. 이런 거 보면 동안이라고 해도 마냥 좋지만은 않아. 남들은 하기 곤란한 고민까지 해야 되잖아. 넌 좋겠다. 네 나이보다 들어 보여서. 적어도 연하남이 들이대는 일은 없을 거 아니야. 어, 그래. 내가 어려 보여서 만만한 건가? 나 진짜 어떡하면 좋지? 아, 회사 생활 어색해지는 건 딱 질색인데. 그렇게까지 어린애들한테 상처 좀 주더라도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나아. 네가 어른으로서 딱 잘라 말해줘. 회사 선후배 사이로 남고 싶다고. 아우, 애한테 어떻게 그래. 너무 잔인하잖아. 아니면 그냥 한번 만나볼까? 만났다가 적당한 시기에 헤어지면 걔도 나도 깔끔하게 정리될 수 있잖아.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둘이 직접 대화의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치? 아무래도 그래야겠다. 내가 아무리 20대처럼 보여도 38살인데 선배로서 후배가 엇나가지 않도록 모범을 보여줘야겠어. 어, 그래. 그 남자 신입이랑 어떻게 됐는지 나중에 꼭 얘기해줘. 너도 이 상황이 신기한 긴 한가 보다. <laughs> 눈빛이 초롱초롱하다. 엄청 신기하지. 12살이나 어린 연하남이 우리 같은 나이를 좋아한다는데 얼마나 마음에 들면 또래 젊은 여자애들 다 제치고 아줌마를 좋아할 수 있대? 내가 나이만 아줌마지. 생긴 것만 보면 어딜 봐서 아줌마니? 아무튼 내가 조만간 후기 알려줄게. <laughs> 어, 그래.
설날.
현수야, 다니고 있는 직장은 어때? 첫 직장이잖아. 직장은 좋아. 근데 왜? 일이 생각보다 힘들어? 아니, 일은 할만해. 그런데 그럼 요즘 고민이 생겼어. 고민? 무슨 고민? 일하는 사람들이 힘들게 해? 어, 업무로 힘들게 하는 거야? 누나, 내가 애도 아니고 업무 때문에 대인관계가 힘들다고 말 안 하지. 그 정도는 직장인으로서 감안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니까. 다 컸네. 그럼 누가 고의적으로 괴롭힌다는 소리야? 좀 그런 거라고 해야겠지? 아니, 누가 갓 입사한 신입을 힘들게 한대? 다들 선배일 거 아니야. 그렇지. 세상에나 거기 선배들 웃긴다. 어떻게 괴롭히는데 어디 윗선에 알릴 방법 없어? 이게 윗선에 말해도 오히려 나를 이상하게 볼지도 몰라서. 무슨 일인데 그래? 누나, 혹시 고백 공격이라고 들어봤어? 고백 공격? 그게 뭔데? 미디어 같은 데 보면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이게 나무위키에서도 불쾌감이라고 설명해 놨을 만큼 하나의 정신적 학대란 말이야. 이성적 감정 교류가 전혀 없는 사이에서 싫어하는 상대한테 고백받는 거거든. 아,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한 사람한테 고백받아서 회사 다니기가 불편해졌단 말이야? 어, 그것도 완전 촌티나게 생긴 아줌마한테 고백받았어. 누나 앞에서 이렇게까지 표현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스트레스라 말이 격하게 나오네. 이해해줘. 어, 그럼 당연하지. 속상하겠다. 첫 직장에서 그런 일 당하고. 나 어떡하지 누나? 직장 선배라서 대놓고 거절하기도 그렇고. 몇 살인데? 누나랑 동갑이야. 38살. 그렇다고 누나더러 아줌마라고 욕하는 거 아닌 거 알지? <laughs> 괜찮아. 나 애 있는 아줌마 맞는데 뭘. 누나는 그래도 정상적인 기혼자잖아. 그 선배는 누나랑 동갑인데도 철딱서니 없는 아줌마 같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좀 이상해. 화장도 안 하지. 옷도 옛날 사춘기 시절 애들이 입을 만한 촌스러운 옷만 입고 다니지. 그러면서 자기 입으로는 동안이란 소리 얼마나 하고 다니는지 몰라. 뭐? 진짜 웃긴다니까. 나한테 고백할 때 뭐라고 한 줄 알아? 자기가 아무리 20대처럼 어려 보여도 그렇지 띠동갑이나 어린 연하남은 남자로 안 느껴진다고 하는 거야. 그런데 자기는 동안 외모와 달리 성숙한 어른이라서 어린 내 마음에 상처 주기는 싫대. 딱 1년만 계약연애로 사귀어줄 테니까 이 조건 받아들일 수 있으면 그때 말하라는 거 있지? 잠깐만 현수야. 혹시 그 선배란 사람 이름이 뭔데? 윤정인. 윤정인? 어, 왜 아는 사람이야? <laughs> 아니 그럼 그 띠동갑 연하남이 너였어? 뭐가? 왜? 무슨 말인데? 와, 너 그 선배 어떻다고? 정말 좋아하는 마음 없었어? 누나, 미쳤어? 내가 그런 촌스러운 아줌마를 좋아하게? 정말 지적이고 자기 관리할 줄 아는 성숙한 어른이면 혹시나 모르지. 근데 내가 그런 사춘기 흑역사 시절처럼 하고 다니는 아줌마를? 누나, 내가 눈이 높진 않아도 그렇게까지 낮지도 않아. 그럼 너 왜 그랬어? 너보다 어려 보인다고 꼬셨다며. 그 선배 있는 무리에 끼어서 밥 먹으려고 하고 그 선배한테만 물 주고 수저 주고 챙겼다면서. 꼬시다니. 그건 그냥 선배니까 그랬지. 회사에서 제일 말 많은 선배라서 예의 안 갖추면 어떻게 모함할지 모르거든. 근데 누나가 그걸 어떻게 알아? 그랬구나. 걔 내 친구야. 뭐? 아니 누나처럼 똑똑한 사람한테 그런 친구가 있다고? 걔 친구 없어서 나까지 손절해버리면 진짜 혼자거든. 정인이가 나한테 특별히 피해준 것도 없고 좀 불쌍해서 한 번씩 만나. 매일 만나는 것도 아니라 그렇게 타격도 없고. 누나 친구였구나. 세상 진짜 좁다. 회사에서 누나 친구를 만날 줄이야.
그러게, 네가 내 동생이라는 거 정인이한테 얘기해도 돼? 제발 부탁. 꼭 얘기해줘. 오해까지 풀릴 수 있으면 더 좋고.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살면 내가 자기를 좋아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나이를 그만큼 먹어놓고 띠동갑이나 어린 직원 상대로 그런 마음 품고 싶을까? 누나가 다신 그러지 못하게 오해 풀어놓을게. 고생 많았다 우리 현수. 고마워 누나. 누나한테 고민 얘기하길 잘했다.
일주일 후.
정인아, 네가 날 먼저 부르는 건 처음이다. 무슨 일인데? 갑자기 네가 너무 보고 싶더라고.
뭐야, 왜 이래 징그럽게. 뭐 좋은 일 있어?
너가 먼저 고백했어? 그 남자 신입한테.
안 그래도 그것 때문에 너 한번 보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 20년 지기 진가가 이렇게 나타나네.
어떻게 됐어? 그 신입이 뭐라고 하던데?
생각해보겠대. 설날 전에 그렇게 말하더니 아직 답이 없네. 고민이 많겠지. 좋아하는 여자한테 예고 없이 고백받았으니까.
그러게나 말이야. <laughs> 그 공격이 얼마나 아팠으면 현수가 총 맞은 것처럼 괴로워할까. 응?
너 그 신입 이름이 현수라는 거 어떻게 알았어? 내가 말해줬었나?
아니, 우리 현수한테 직접 들었지.
우리 현수? 직접 들어? <laughs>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너 남현수 알아?
알지. 내 사촌 동생이거든.
뭐? 정말?
응.
어머나, 세상 엄청 좁다. 어떻게 그런 인연이 있을 수가 있대? 어쩌면 나랑 현수 운명일 수도 있겠다.
운명?
회사가 아니었어도 너랑 친구로 지내면 언젠가는 볼 애였다는 거잖아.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인연이 다 있지? 그래서 현수가 내 얘기했다고?
설날에 만나서 들었지. 설날 아니었으면 그 재밌는 스토리 모를 뻔했지 뭐야.
현수가 뭐래? 고민 많았다고 하지. 괜히 어린 친구한테 마음의 짐을 얹어준 것 같아서 미안하네. 아, 그러게 왜 나 같은 여자를 좋아해선 주위에 또래인 어리고 예쁜 친구 많을 텐데. 하긴 요즘 젊은 애들은 하도 화장 떡칠하고 다녀서 피부가 너무 늙었더라고. 쌩얼은 거의 아줌마급이라더라.
그래, 이쯤 되니 넌 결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게 아닌가 싶다. 그렇게 보는 눈도 없고 눈치가 없으니 연애하고 싶어도 일부러 안 하는 척 합리화하는 거겠지? 그런 합리화가 너한테 편하긴 하겠어.
뭐? 지금 뭐라 그랬냐?
네가 왜 동안인 줄 알아? 어려 보여서가 아니라 어리게 하고 다녀서 그래. 현수가 너보고 사춘기 흑역사 시절에서 못 벗어난 아줌마 같다고 하더라. 20대 같아 보여서 어려 보인다고 한 게 아니라 38살 수준이 아닌 것처럼 보여서 좋게 돌려 말해 어려 보인다고 한 거래.
<laughs> 무슨 말이야? 현수가 그런 말을 했다고?
현수가 네 얘기하면서 내내 힘들어했어. 어떤 정신머리를 갖고 있으면 아줌마가 조카 같은 애를 대상으로 그런 음흉한 생각을 할 수가 있냐고.
야, 음흉한 생각이라니. 현수 나 좋아하는 거 맞거든?
현수가 나한테 제발 오해 좀 풀어달라고 사정사정했다니까? 자기는 지금 다닌 회사가 첫 회사인데다가 적성에도 잘 맞아서 관두고 싶지 않대. 현수는 너한테 괴롭힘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던데? 제발 적당히 좀 해.
뭐라고?
정신 차려 윤정인. 내가 그동안 너 상처받을까봐 직접적으로 말 못해서 그렇지 너 사실 38살로 보여. 눈 밑에 주름도 셀 수 있을 정도로 깊어졌고 20대 동안 얼굴이 갖고 싶은 거면 뭐라도 찍어 바르면서 관리해. 주사라도 맞든가.
아, 야, 이희서, 너 지금 나 부러워서 일부러 이러는 거지?
친구 조언을 그저 돌려까는 거라고 생각한다는 건 앞으로 쭉 친구는 필요 없단 얘기지? 난 내일 모레 40살 되는 네가 진심으로 정신 차리고 철들길 바래서 하는 소린데 네가 듣고 싶은 칭찬만 들으려고 날 친구로 두는 거라면 나도 이제 그만할란다.
그만하긴 뭘 그만해. 나랑 연 끊겠다는 거야?
네가 계속 동안으로 지내고 싶으면 나처럼 진실을 말해주는 사람들을 멀리하면 되는 거잖아. 네 나이로 살 준비가 되었다면 그때 연락해. 난 아무래도 애엄마라서 수준 미달인 사람이랑은 대화를 섞고 싶지가 않네.
이희서!
아, 그리고 내 동생 그만 괴롭히고 다음에 보게 되면 부디 성인 대 성인으로 만나자. 38살 윤정인 씨?